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의 온라인 진출 및 판로 확대를 위한 이천이십삼 년 소상공인 오투오 플랫폼 진출 지원 사업에 참여할 소상공인을 삼 일부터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오투오란 online to offline의 약자로 실제 매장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사업자와 소비자를 온라인에서 연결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. 올해는 총 만 사천사백 개사 소상공인을 연중 수시 모집하며 소상공인당 약 오십만 원 상당의 플랫폼별 특화된 오투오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올해는 다양한 업종을 지원하기 위해 배달의 민족, 요기요, 카카오 등 여덟 개의 플랫폼이 운영기관으로 참여합니다. 여덟 개 플랫폼은 판로 지원, 홍보 마케팅, 교육 컨설팅 등 이커머스 소상공인 양성을 위해 만 삼천 명 규모의 다양한 상생 지원을 추진하고 소상공인 온라인 역량 강화를 견인할 계획입니다. 소진공 박송효 이사장은 소상공인 오투오 플랫폼 진출 지원 사업을 계기로 다양한 업종의 소상공인이 쉽고 빠르게 온라인에 진출할 수 있도록 공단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.